안녕하세요. 놀멍제주의 지우예요. 오늘은 서귀포 감귤박물관에 있는 감귤따기 체험장에서 새콤달콤 맛있는 감귤따기 체험을 하고 왔어요.
잘했어.
감귤따기 체험장은 감귤박물관 야외에 있는데요. 박물관 매표소에서 체험비를 내고 감귤따기 체험을 할 수 있어요. 이곳에서 감귤따기 체험에 필요한 가위와 봉투를 받았어요.
자, 지우가 읽어볼까? 감귤따기 요령.
감귤 따기의 요령은 가위는 끝이 손등 방향을 향하게 잡고 한 손으로 감귤을 쥐고 꼭지와 잎 사이를 잘라줘요. 그리고 나머지 꼭지를 바짝 잘라주면 된답니다.
우리 이제 귤 따러 가볼까?
여기가 바로 오늘 감귤 따기 체험을 하는 귤밭이에요. 주황빛으로 물든 감귤이 잘 익은 것 같죠? 이제 감귤 따기 체험을 하러 가볼까요?
가자!
저는 감귤 따기 체험이 벌써 두 번째인데요. 이번에는 동글동글 예쁘고 맛있는 귤을 따라고요.
저기 안으로 가보자.
저의 감귤 따는 실력을 한번 보실래요? 먼저 크기가 적당한 귤을 찾아서 한 손으로 귤을 잡고 가위로 자른 다음에 꼭지 부분을 잘 다듬어 주기만 하면 끝!
딴 다음에 여기 꼭지를 다듬어 줘요.
참 쉽죠?
<laughs>
엄마 나 어디 있어?
시우도 보여줘. 귤 따는 모습.
줄 따요 줄 따요 줄 따요 줄 따요 줄 따요 줄 따요. 아, 미니귤.
응?
제가 자꾸 귀여운 감귤을 발견했어요.
어, 미니. 아, 긁혔어. 살짝, 살짝 긁혔어요, 엄마.
동글동글 정말 귀엽죠?
괜찮아. 오.
미니귤, 미니굴.
귀염둥이 시우도 귤을 제법 잘 따네요.
이번에는 다른 곳으로 가서 감귤을 따기로 했어요. 저는 이렇게 가위로 꼭지를 다듬는 게 재미있어요.
<laughs> 잘했어.
아니요.
시우는 어떤 귤 딸 거야?
나는요. 애기줄이다, 애기줄이다.
시우는 자기를 닮은 귀여운 귤을 따르나 봐요. 꼭지 부분까지 잘 다듬는 시우랍니다.
와. <laughs>
이번에는 시우와 함께 감귤을 따기로 했어요.
애기줄이다. 어, 애기줄.
시우는 작고 귀여운 귤을 아기 귤이라고 하네요.
애기줄.
아, 진짜 애기 귤이네. <laughs>
애기줄이 나. 애기줄이 나. 애기줄이다.
귤을 잡고, 지우야, 귤을 먼저 잡고.
이거 애기줄.
이렇게 시우와 함께 신나게 감귤을 따다 보니 어느새 봉투에 귤이 한가득 채워졌어요.
아, 이로. 엄마, 아빠.
서귀포 감귤박물관에 있는 감귤따기 체험장에서 재밌는 감귤따기 체험을 하면서 하트 모양의 신기한 감귤잎도 발견하고 시우랑 함께 예쁜 사진도 찍고 오늘도 신나는 하루를 보내고 왔답니다.